다 날려.
왜 그 교티를 없애고 왜 여기로 해놨어요?
아,
두 개 운영해도 돼요?
제 채널 3개 있는데요. <laughs> 그럼 뭐 다른 채널도 있고. 근데 그 유튜브는 그 채널 정체성이 중요해서 뭐 갑자기 동물 올리다가 이런 거 올리면은
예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안 좋아, 사람들이 진짜 싫어해요.
맞아.
예.
그래서 새로 파생하는 게 낫고
그럼 뭐 계정을
채널을 새로 개설하는 거죠.
아, 그렇게 해도 돼요?
네, 상관없습니다.
어.
몇 개씩 해도 상관없습니다.
아, 그래요?
어,
아, 그건 몰랐네.
거기요.
아, 이런 얘기를 갖다가 이래 나누고 이래야 되는데 이런 얘기를 나눌 데가 없으니까.
예. 아니 얼마나 지금 신영쌤 혼자 외롭게 <laughs> 드셨으면은.
교무실에 있을게요. 막.
<laughs>
아이고, 나이 든 사람 이래 뭐 말들이 좀 좋나 재밌지도 않은데.
그렇게 생각하시지 마시라니까.
아이,
안 쓰셔도 되는데.
당연하지 않나? 나이가 뭐 나이가 신경 쓰이지. <laughs>
저 진영쌤이랑
진짜 나이가 없이 사시는 것 같고.
나이 없이 사시는 분들 있어.
누구?
진영쌤.
진영쌤 나이 없어요.
아, 나이 신경 써요. 왜 안 쓸까봐.
진영쌤 보고 싶다.
진영쌤 그니까요.
진영쌤 그러면 이따가 가서 영통 한번 할까요?
아니, 진영쌤이 쌤 되게 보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.
<laughs> 여기도 안 하는 것 같은데.
너 좋아하실 것 같아. 여기 한 번도 안 와봤어.
물소 저는 저기 여긴 안 가보고 저기 청국장 집이랑 메밀꽃 피면 거긴 가봤는데
여기 되게 유명해요. 아, 맞아, 맞아.
맞아.
둘 다 맛있더라고요.
어디 갈까? 이쪽으로 가면은 대풍식당.
대풍?
대풍식당. 안 가보셨어요?
어, 맛있어요?
대풍식당은 뭐야지?
여기 막 두루치기.
어, 아 그래요?
막 오징어 불고기.
대풍 갈까요 그러면?
대풍 갈까요, 그러면?
안 가본데.
가요.
이 장마라는 말이 이제 없어진대요.
우기로 바꿨네요.
어.
네.
아, 진짜요?
네.
그 기후학자들이
지금 이 현상이
예.
의문점이래요.
장마랑 안 맞아서
어.
추적추적 계속 내리는 게 장마인데 지금은 막 폭우 왔다가 막 이렇게 됐다가 막 또 폭우 오고.
너무 스콜처럼 내리죠. 짱 떴다가 내려가.
우리밖에 없다.
저도 브이로그 하려고 했는데, 브이로그를 하려고 했을 때, 딱 설칙이 있어서 딱 한 가지.
진짜요? 언제?
내 얼굴은 나오지 말기.
아.
그래서, 아,
그럼 브이로그가 의미가 없잖아요.
왜요?
얼굴 안 나오는 브이로그.
근데 얼굴 안 나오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
요까지만 나와요, 요까지. 입만 나오고.
아, 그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다니는 걸 찍고 뭐 음식 찍고.
브이로그 재밌나?
네.
선생님 재밌어요? 재밌으니까 지금 하겠지.
솔직히 그거 예전에 채널 할 때보다 훨씬 재밌죠. 그 내 이야기 하는 거니까.
맞아. 맞아.
수진결로 오겠는데.
인서트 찍어야 돼, 인서트.
어?
와, 맷돌 커피.
쌤 갈 수 있어요.
진짜 이렇게 막 갈아줘요.
진짜요?
그거 쌤이 갈아도 돼요.
진짜로. 진짜라니까요.
진짠데? 쌤이 이렇게 갈아도 돼요.
제가 갈아도 돼요?
응. 저 제가 이렇게 갈아.
진짜요?
안녕. 아이, 귀여워라.
정말.
시즌이야. 진짠데?
일로와, 일로와.
그라인더로 가는 게 아니고 진짜?
진짜!
왜 이렇게 안 믿죠?
맷돌 커피. 예.
재밌게 놀다가 한번 놀러 와. 나 있을 때.
놀러 가도 돼요?
학교가 좋다더만 거기가. 소문이 하던데.
학교가 좋다고요?
아, 학교가 너무 좋아가지고 다 그거 낸다고 막.
아, 네. 뭐 다들 잘해주세요. 좋습니다.
열심히 해.
네. 부장님, 나중에 연락드리겠습니다.
아, 그래요.
네.
아.
김교수 선생님 뭔가 이렇게 진짜 상담자처럼 뭔가 고민을 이래 들어주고 이래 대화에도 그런 걸 많이 많이 있어.
꼭 넣어야겠다, 이거. <laughs>
<laughs>
아니 근데 제가 약간 교육쌤은 상담 선생님 같은 그냥 본성이 그러신 분인 것 같아요.
아, 예.
예, 그게 딱 맞는. 예, 그렇지.
잘 모르긴 하지만
좀 재밌어요. <laughs> 왜요, 왜요?
<laughs>
<laughs> 왜 그러세요?
글자도 잘 쓰고
글자 진짜 예쁘게 쓰시더라고요.
그리고 그림도 진짜 잘 그려.
아, 그래요?
그 쌤 쓰는 산문 감성이 인스타툰이나
그걸 좋아하니까.
응.
그런 감성이에요.
아, 인스타툰 같은 거 해도 되겠다.
저 그래서 최근에 제가 작년 말에 인스타툰 <laughs>
근데 <laughs> 생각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해. <laughs>
학생
그림까지 캐릭터까지 잡아놨었어요.
어허. 근데 왜 안 한 거예요?
너무 똑같았거든요. 그래서 이제
왜
근데 진짜
유기적으로
재능을,
감성이 인스타툰 감성이 잘 어울려.
인스타툰 하려고 했는데
응.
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 아무도 모르게. 막 이미 막 유명하고 이런 거 아니에요?
아, 그래서 노래 듣고
근데 혼자 어디 가서 뭔가 여유롭게 있으면 그 여유로움이 자유로움과 그게 좋을 때가 있어.
아, 근데,
커피숍에 가도 혼자 이래 앉아 있어요, 그럼?
혼자요? 커피숍 혼자 가서 왜 앉아있어요? 앉아있고 제가 뭘 할 걸 가져가죠. 뭐 글을 쓴다던가
할 걸.
아,
아니면 끄적끄적 댈 걸 가져간다던가
좋다. 전 보통 책 읽는데 그러면 혼자 가서.
그렇구나.
어.
아니면은 다른 사람들은 사람 구경을 한다던데요. 사람 구경을 사람 구경을 하고.
사람 구경을 할 수도 있지.
얼굴 보자 하는 것도 부담스럽고.
네. 근데 뭐 자연스럽게 생각하고 졌네.
근데 이래 연락을 갖다가 그 끈끈하게 이어오는 것은 좋은 거죠.
그게 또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.
예, 예, 맞아요.
예를 들어서 군대에 있던 애들 막 연락하다가 2, 3년 지나면 점점 안 하다가 한 5년 지나면은 안 하게 되고, 뭐 제 대학원은 거기도 마찬가지고.
그렇죠, 그렇죠. 예, 맞아요.
근데 그 자연스러운 거지 뭐. 그거를 나쁘다고 생각 안 하고.
그렇죠, 그렇죠.
네.
맞아요.
주변에 이제 만난 사람들한테 잘하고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옆에 그 가까운 사람들한테 늘 잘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 잘 챙기고 이러면 되지. 그러다가 나중에 또 뭐 만날 수도 있고. 자연스럽게.
브이로그 이거 자연스럽게 찍고 그 편집하는 데는 좋은 만남이 계속 이루어지는 것은 이제 쉽진 않지만 노력이 필요하겠지만 이제 거기에서 또 내가 행복을 더 느끼니까.
네. 음. 사람은 결국에 그 사람들이 만나면서 또 회복하고 치유하고 이래야지. 혼자서 살 수 없는 동물이니까. DNA 있잖아요. 저희 집단 무리 생활하는 게.
그렇죠.